이십 년, 이십오 년 전쯤인가 한번 와 봤던 기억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그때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다녔기 때문에 이런 풍경을 보기보다는 서로 떠들고 웃고 또 여러 가지 만져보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지나가는 길에 들려서 그때의 추억과 이곳에 남은 내 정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인동초가 담장과 잘 어우러지죠?
낙안읍성은 초가집만 있는 것이 약간 이상하죠? 안동 화해마을이나 경주 가는 길 양동마을, 제주 성읍마을, 여기저기 옛날 오래된 집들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만은, 그곳에는 양반집들 또 노비집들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 성읍마을은 초가집만 가득합니다. 그 이유는 낙안읍성은 조선시대 전라좌도의 군사와 행정을 담당했던 곳입니다. 이곳에는 고위 양반이나 지체 높은 사대부가 아닌 군인과 아전, 상인, 평범한 백성들이 모여 살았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했던 그들은 당연히 기와 대신 초가를 얹어서 집을 지어야 했을 것입니다. 반면 이 부근의 양반들은 읍성 안이 아니라 넓은 농토와 가까운 외곽 마을에 큰 대궐 같은 집을 짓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만나는 낙안읍성은 양반 중심의 전통 마을이 아니라 평민들의 삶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생활사 박물관 같은 공간인 것입니다. 이곳이 옛날 원님이나 군수 이런 분들이 사물을 보던 공간이고요. 이렇게 재현을 해놨는데 지금이나 예전이나 요즘 판사들이나 그때 원님이나 제 맘대로죠. <laughs> 여기는 원님 가족들이 거주하던 곳이랍니다.
세상에 나는 어머니, 어머니도 인형인 줄 알았어. 깜짝 놀랐다. 쉬는 날인데도 안 쉬시고 오늘 쉬는 날이잖아.
남자분들만.
아, 남자들만?
이곳 외에 두어 곳 기와집이 있었는데 그곳들 역시 손님들 접대하는 곳이나 관청이 입주해서 사물을 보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팔꽃이 낮에 이렇게 저렇게 다니다가 장터에서 밥 한 그릇 얻어먹고 천천히 다음 행선지를 향해서 나섭니다. 윤경업 장군비. 이분이 한때 이곳의 군수였다고 하지요. 한문이라. <laughs> 다시 보는 낙안읍성. 예전과 예전에 조선의 향기는 다소 사라졌지만 그럴 수밖에요. 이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그전엔 민박 같은 걸 하지 않았었는데 민박도 많이 들어서고 그래서 어수선한 분위기, 분위기는 있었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도 이런 모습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늘상 편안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